우리는 두 개의 집을 갖고 있다. 한 집은 불타고 있고 다른 한 집은 건설 중이다라고 가디언 칼럼니스트인 제프 자비스가 말했죠. 현재 레거시 미디어가 처한 현실을 간단하게 정리한 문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레거시 미디어는 일종의 주거 난민 신세다라고 할 수 있죠. 원래 살던 집 한쪽 구석에 연기가 나고 있고 새로 짓는 집은 과연 준공이 될지, 된다면 언제 될지 몰라 입주를 주저하고 있는 이러한 부분이 당연하게 뉴미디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막강했던 레거시 미디어, 이제 한쪽 구석에서 이 전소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 자비스의 한 구절, 과연 가언일까요? 과연 이제 레거시 미디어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여러 가지의 이 뉴스 또는 방송, 사실 이제 뉴미디어라고 하는 쪽에서의 시청률이 당연 높죠. 이러한 맥으로 뉴미디어의 유튜브 미디어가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과연 유튜브 미디어 여러분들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유튜브 미디어는 생물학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계속 진화되어지고요. 어떻게 이 진화되어질지에 대한 파급력조차 예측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부분. 디지털 환경에서의 뉴미디어, 거기에 유튜브 미디어, 우리는 다각도로 한번 접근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기존의 레거시 미디어의 신문사와 방송사, 당연히 기사, 칼럼, 뉴스, 영상, 클립, 드라마 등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생산했죠. 그렇다면 신문사와 방송사는 콘텐츠 기업인가요? 아닌가요? 아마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진술이라고 해도 틀린 얘기가 아닐 겁니다.
한때 신문사와 방송사는 기술 기반 플랫폼 회사였죠. 고가의 운전기로 종이신문을 대량으로 찍어낸 뒤 배포망을 통해 하루 단위로 전국의 신문을 배포하는 능력이 신문사의 플랫폼이었죠. 이러한 맥으로 전파망과 송신기술이 방송사 플랫폼의 근간이었다라고 해도 될 겁니다. 이처럼 신문과 방송의 플랫폼으로서의 지위는 강력한 해자의 보호를 받았다라고 할 수 있죠. 고가이면서 당시로서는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윤전기의 보유와 운영, 그리고 전파 공정성에 따른 전파 사용 면허가 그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문과 방송이 과거에 누렸던 지위는 사실 콘텐츠 경쟁력에서 오롯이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들의 정보의 유통망을 장악한 일종의 플랫폼이었다는 거죠. 이러한 맥으로 현재 생물학적인 진화를 하고 있는 뉴미디어의 유튜브 미디어, 기존 레거시 미디어를 불태우는 이러한 막강한 이 쓰나미에 우리는 귀 기울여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